자, 이거를 구멍에 끼울 수 있는 발을 아니에요. 이게 발이 좀 두껍거든요, 이 자체가. 어, 발이 조금 두꺼워서 얘를 잡고, 어, 초보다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운전, 운전을 빡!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셨나요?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백구씨. 자, 바로 꼈죠? 바로 꼈죠? 바로 꼈죠? 가버렸죠? 나이스, 나이스! 이봐, 이봐, 이봐. 와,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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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어? 딱, 딱 폼이 있잖아요, 제가. 어? 딱 폼이 있잖아요. 해주잖아, 백구씨. 어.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백구씨. 아, 막 목이 마르네, 목이 말라. <clears throat> 아이고, 목이 마르다. 이거 와리, 목이 와리 마르노. <clears throat> 그렇지. 이것도 그냥 옆탑이 좀 없으니까 옆탑을 좀 만-, 준비해야 돼. 얘를 좀 큐포를 좀 당겨서 옆탑을 좀 다시 또 좀, 좀 수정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백구씨, 뭐 더 해? 더 뽑아드립니까? 제가. 아, 진짜. 아, 막 기분이 막 unbelievable 하네, unbelievable 해. 음, 아니야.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어, 여러분들. 어, 잘 잡아, 잘 잡았다이. 잘 잡았다이. 가보자이. 그렇지. 자, 이거는, 어, 이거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멈출 수가 없어요. 지금 뭐, 거의 지금 반프를, 아, 얘 돈 뱉으면 안 돼, 임마. 야, 돈을 뺏고 그러노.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돼. 그만해. 오케이. 이것도 바로 운전을 빠세이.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저기는 다 놓는 자리가 돼가지고, 어, 또 꼈다, 또 꼈다, 또 꼈다. 아, 빠졌어, 까비. 자, 자, 이거는 절대로 무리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발로, 발로 쓱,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발로 한 번, 또 발로 한 번 쓱. 자, 그냥 무리하지 않고 잡겠습니다. 그냥 무리하지 않고, 자, 이렇게 뽑아버립니다. 예, 역시 리박사 끝내줍니다. 오늘 오랜만에, 예, 파지 주워가지고 공병 주워가지고 뽑기 하는데 이 봐라, 이 봐라, 이거 오늘 적자면 했다. 이거는 바로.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올려줘라. 한번 올려, 한 번만 올려주라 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nice. 이거야, 이거. 아, 막 미쳤다, 미쳤다, 이거. 여기까지 막 깔끔 따라시하게 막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끝까지 깔끔 따라시하게만. 가자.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또 천원짜리 한 장 깔끔하게 제가 삼만 이천 원에 피규어를 몇 개 뽑았죠? 지금 막 몇 개인지. 나 그만 뱉어라, 와 이라노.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몇 개를 뽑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야, 여기 막 해자네, 해자 막, 어? 우리 김혜자님, 김혜자 배우님, 우리 김혜자 배우님 그거 하자.
이 뭔 개소리야!
나이스, 나이스. 와, 막 폼 미쳤다, 폼 미쳤다. 어, 이제 안 해? 나와야지. 이제 뽑을 게 없잖아요. 아까 보셨잖아요. 자, 제가 삼만 이천 원에, 삼만 이천 원에 여섯 개 뽑았습니다. 일단 흑자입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